보이세요? 제가 말 안 하는데 이렇게 움직여요. 바디라인까지 같이 케어했어요.
EMS 기기 정확히 뭔 줄 아세요?
와, 마치 괄사 같아요. 와, 진짜 저 붓기 싹 빠졌는데요?
요즘 핫한 브랜드 메디큐브의 신상.
안녕하세요. 화장품전공자 재현올리입니다. 요즘 괄사랑 경락 굉장히 핫하잖아요.
저도 정기적으로 경락을 받는 편이에요.
이 경락을 한번 받으면 이 데콜테, 그리고 얼굴 윤곽, 그리고 피부 컨디션까지 싹 잡아주잖아요. 그 작은 얼굴이 되는 느낌? 즉각 이 중안부가 싹 올라가는 그 느낌 때문에 계속 찾게 되는데 이번에 홈케어로 구현 가능한
디바이스가 나왔다고 해서 경락을 꾸준히 받는 저로서는 안 써볼 수가 없더라고요.
뷰티 1위 기업으로 아주 핫한 브랜드죠. 메디큐브.
이 디바이스의 축복이 끊기지 않고 있는데요.
바로 메디큐브 EMS 신상 디바이스 부스터 V롤러입니다. 이 제품은 EMS로 근육의 탄력을 단단하게 잡아줘서 중안부 라인을 정리해주고 붓기도 빼주고 마지막에 광채까지 올려주는 이 집에서 하는 저만의 미니 경락 코스인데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 EMS 부스터 V롤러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어디에 좋은지 화장품 전공자로서 일주일간 사용해본 신상 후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여러분들 EMS 부스터 V롤러라는 제품이잖아요. EMS란 과연 뭐냐? EMS는 중주파란 전기 자극으로 얼굴 근육을 수축 이완시켜서 운동한 것처럼 얼굴 탄력을 잡아주는 기술인데요. 얼굴 근육을 PT에서 제자리로 끌어올려주는 느낌? 예를 들면 중안부가 이렇게 길어 보인다든지 얼굴 라인이 무너진다든지 하는 이 고민들을 EMS 관리를 통해 해결해 줄 수가 있어요. 우리가 평소 표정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안 쓰는 얼굴 근육들의 탄력이 떨어져서 생기는 다양한 고민을 해결해 줍니다. 메디큐브 부스터 V롤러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피부에 부담 덜고
근육 케어에 집중한 EMS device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 이 헤드부터 거울처럼 지금 다 비쳐 보일 정도로 엄청 매끈매끈하고요. 1세대 구형은 얼굴 겉을 잡아줄 수 있는 돌기가 있었는데 사실 피부가 좀 예민한 날에는 좀 부담이 되기도 하잖아요. V롤러는 표면이 매끈매끈하다 보니까 피부 부담 없이 EMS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메디큐브 차세대 EMS는 30kHz 주파수라서 피부 자극은 낮추고 얼굴 속근육층 위주의 에너지를 딱 전달시켜줘요. EMS는 얼굴 피부를 지나 근육까지 오는 과정에
피부에도 EMS 자극감이 오게 되는데요.
핵심 30kHz 주파수다 보니까
EMS가 피부는 쓱 지나가고 얼굴 근육에 딱 도착해서 집중 케어를 해준다는 점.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이 얼굴 근육이 움직이는 건 똑같은데
EMS 치고 이 피부 곁 자극감이 진짜 덜 느껴졌어요.
진동수 역시 2만 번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1초에 1000번에서
뭔가 같은 시간을 관리해도 더 밀도 있고 촘촘하게 케어가 되는 거죠.
20배 더 강력해진 차세대 EMS로 얼굴 근육을 진짜 찹 잡아줍니다. 특히 피부는 알다시피 자극에 되게 민감하고 또 이렇게 표정이나 이거 인상 찌푸리는 거 있잖아요. 이 표정 근육이랑 습관 때문에 뭉치고
이 늘어진 근육 관리를 꼭 해줘야 하잖아요.
진짜 얼굴 라인 관리에 안성맞춤.
V롤러는 미니 플러스랑 결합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라 두 가지 기기를 한 번에 쓸 수 있고 V롤러 사용 시에는 이 헤드를 쏙 끼워서 밑에를 닫아주면 됩니다. 헤드는 턱선부터 승모근까지 맞춰서 밀착될 수 있게 설계된 손지압으로 하는 V 모양이라 경락과 느낌이 비슷해요. 진짜 거울처럼 매끈해서 얼굴에도 자극 없이 굴러가는데 실제로 사용했을 때도 이 물리적 자극이 확실히 덜한 편이라
민감성 피부들 괄사 경락하기 어려우실 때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레벨은 1에서 5단계가 있고 모드는 총 3개의 모드가 있는데요. 직접 사용해보면서 사용 방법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충전된 부스터 미니 플러스를 결합해줄게요. 무게 자체도 되게 가벼워요. 먼저 얼굴에 젤을 발라주고 디바이스를 켜서 모드를 설정해줍니다. 두 번 누르면 모드가 변경됩니다. 5분 케어하면 한 루틴 끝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레드 모드로 얼굴 속 깊은 늘어진 근육을 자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반반 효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왼쪽만 먼저 사용해볼게요. 먼저 턱선을 끌어올려줍니다. 약 1분간 사용해주면 되는데요. 진동이 깊고 긴 느낌이라 굵직한 근육들을 정리해주는 느낌이 느껴져요. 그 다음엔 눈가 광대 쪽을 아래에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와,
진짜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심부볼, 이게 제일 큰 고민인데요. 점점 여기가 처져서 볼톡살처럼 보이거든요. 왕복으로 입꼬리 부분부터 광대 쪽으로 끌어올려줍니다. 입꼬리가 처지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사선으로도 한번 풀어줄게요. 이게 360도로 되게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이마, 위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눈썹 위부터 해서 쭉쭉 올려줍니다. 너무 꾹 눌러서 자극할 필요 없이 가볍게 지그시 눌러서 사용해주면 좋아요. 이렇게 5분 케어 한 루틴으로 하면 딱인데요. 와, 한쪽만 사용해줬는데 지금 턱 라인 올라온 거 보여요?
이거 하고 나면 눈 뜨는 게 개운하고 얼굴 자체가 가벼워요.
특히 여러분들 요새 눈 뜨는 게 굉장히 무거운데 이 눈썹 뼈 있는 데랑 여기 이마 이쪽을 풀어주면 진짜 눈에 피로감이 많이 풀리거든요? 다들 또 놓치는 케어법이라 살짝쿵 말씀드립니다. 일주일 넘게 꾸준히 사용해봤는데 얼굴 라인 정돈된 거 보이죠? 다른 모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루 모드는 이 피부의 붓기를 빼는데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 이중턱, 압력 광대, 측두근.
사각턱 부분까지 마사지 한번 해줄게요. 이중턱에 밀착한 상태로 위아래로 왕복 1분간 해줍니다.
진동 리듬이 빨라 붓기가 빠르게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롤러볼을 볼 아래쪽에서 사선 방향을 그리며 밀착한 채로 광대의 굴곡을 따라서 S자로 위로 쭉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측두근을 밀착하여 지그시 누르면서 살짝 위로 끌어올려줄게요. 여기가 정말 시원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퍼플 모드는 콜때 이 쇄골, 승모근 이쪽에 사용하는 거거든요.
이 긴장되고 뭉쳐있는 쇄골, 승모, 이 근육을 이완하고 깊은 속근육을 자극해주는 모드입니다.
승모근 목선 부위 타고 내려와서 어깨 쪽으로 쓱 눌러 빼줍니다.
목 뒤에도 하면 진짜 시원해요. 이게 모드별로 느낌이 조금씩 다른데
바디까지 같이 케어 가능하니까 진짜 활용도 만점입니다.
평소에 자극해주지 못하는 이 얼굴 속 깊은 근육을 풀어주니까 평소보다 붓기도 잘 안 생겨요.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이 에이지알 앱 연동으로 나만의 루틴 설정 쉽게 조절 가능합니다.
이거 여러분들 얘를 이제 딱딱해서 뺀 다음에
미니 플러스랑 같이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거든요. 클렌징 헤드랑 결합하면 클렌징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클렌징부터 윤곽 케어, 미니 플러스로 흡수까지 시켜주면 경락 풀코스 완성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사실 이제 20대 중반이 넘어가는 단계인데 굳이 관리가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사실 했었어요.
특히 이 얼굴 근육은 생활 습관, 평소 표정에 따라 쓰는 근육만 쓰다 보니까
안 쓰는 근육이 생기면서 이 구조가 벌어지기도 하고 처지고 뭉쳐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풀어줘야 해서 경락 샵을 다니고 있는 건데,
사실 일정이 있거나 하면은 맞춰서 샵을 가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이 제품으로 집에서 홈케어로 나태해진 이 얼굴 근육들을 잡아주기가 너무 좋습니다.
쓰자마자 바로 느껴지는 건 제가 지금 저녁이라 좀 빠졌는데 아침에 붓기가 진짜 탱탱하거든요.
이거 사용하면 진짜 확실하게 붓기가 좀 빨리 빠져요.
특히 거울처럼 이렇게 지금 진짜 매끈하고 녹슬지 않는 의료 소재의 헤드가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요.
피부에 자극 없이 진짜 시원한 느낌이 살포시 들면서 슬림이 걱정되실 민감성 피부도 케어하기 좋겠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신기한 게 차세대 EMS라서 그런지 EMS 치고 이 시림이 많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중안부, 팔자 부위.
롤링 해주기도 부담 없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미니 플러스랑 같이 사용해줬는데 둘의 궁합이 너무 좋더라고요. 또 이렇게 클렌징 헤드를 끼우면 클렌징까지 해주는 이 효녀 디바이스라서 다양한 루틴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깨끗하게 비워진 얼굴에 붓기 쫙 빠지고 착 붙은 얼굴이 촉촉하고 광나기까지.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되신다면 저는 살까 쪽으로 좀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뷰티 디바이스 사고 싶은데 매일매일 안 쓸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이걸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까 말했다시피 헤드만 변경하면 돼가지고 활용도가 진짜 다양해요. 특히 이런 분들 너무 추천드립니다.
중안부 고민이 있는 사람, 작은 얼굴을 만들고 싶은데 경락 비용은 부담이 되는 사람, 이 미니 플러스 클렌징 헤드를 이미 보유하고 있는 사람, 다른 EMS 기기를 쓰면서 이시림이나 피부 자극감 때문에 있지만 충분히 활용을 못했던 사람.
뷰티 디바이스 입문하시는 분이라면 클렌징부터 흡수, EMS까지 세 가지 기능에 집에서도 쉽게 경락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요번에 나온 신상 메디큐브 EMS 부스터 롤러로 관리해보세요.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화장품 전공자의 솔직한 리뷰였습니다. 제품 사용 방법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